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내가 갑자기 어딜 때리면 아프고 어딜 어떻게 때려야 아프고 고민을 하던 중에 기술을 만드는 과정 중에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
뭔가요?
단번에 사람을 제압하는 기술인데 사람 급소 중에 목 옆에 있지, 목 옆에 여기 얘가 살쪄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laughs>
요 라인, 요 라인, 요 근육 있잖아, 여기 요렇게 여기 요 근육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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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살짝만 눌러도 존나 아프거든? 영화 같은데 막 목 잡고 확 돌리면 애가 핑핑핑 돌잖아. 여기 같아. 여기 딱 잡고 확 돌리면 버틸 수가 없어. 존나 아파갖고. 내가 그 전에 목조르기 방어하는 거 알려줬지?
네.
졸라봐. 야, 이렇게 됐을 때 들어서 이거 기억하지? 근데 이번 거는 똑같이 목을 조르는 건데 아까 전에 여기 얘기했던 여기를 꼬집듯이 이렇게 누를 거야. 자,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양쪽을 이렇게.
아! 아! 와, 씨.
요거는 살짝만 해도 엄청 아파. 내가 실제로 해봤는데 얘한테 해보라고 해서 해봤는데 이걸 할 수가 없어.
와, 장난 아니에요.
너무 아파서. 상대가 날 위협하고 멱살 잡고 뭐 어떻게 하면은 그냥 여기 자꾸 눌러버려. 지금 이거 내가 너무 아파서 세게 할 수는 없고 살짝 한 게 이래.
세게 했어요. 어? 세게 했어요. 아, 진짜 아파요.
<laughs> 야, 겁먹어. 너무 아프니까. 여기야, 여기 그 얘가 지금 살이 존나 쪘어. 이 씨발. 아, 나도 쪘어, 씨발.
<laughs> 마른 놈이 없어서 그래.
일로 와. 여기 보면은 여기 근육 여기 있잖아. 여기 이렇게 내려오는 근육 여기 이 지점.
아!
이 근육 여기 옆에 이렇게 근육이 있어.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를 뒤로 해서 여기를 이렇게 누르는 거야, 이렇게. 자, 여기가 누르면 존나 아프거든. 여기가 쫙 누르는 거지.
아!
양쪽으로.
아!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너무 아파서 이거 뭐 할 자신도 없어. 해봐.
아, 아니야.
세게 해봐.
<laughs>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 왜 나 안 돼?
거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눌러서 이렇게. <laughs>
여기야. 여기 약간 옆으로.
아!
죽었어.
야, 이거 진짜 꽉 하면 이거 할 수가 없어. 야, 진짜 꽉 해봐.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
알겠어요. 여기죠.
응. 봤지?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얘가 막 멱살 잡아. 막 멱살 잡고 막 아! 단번에 제압을 해야 돼. 자, 그러면 살며시, 아이 선생님 왜 그러세요? 반항할 수가 없어. 간단하지? 자, 당해보니까 어때?
아, 존나 아파요.
좀 성의 있게 얘기해.
아, 그래요?
진짜 당해보니까 어때?
아, 존나 아파요.
끝이야?
그 어떻게 성의 있게 하죠? 존나 아픈 걸 존나 아프다 하지 어떻게?
딴 거 없어. 진짜 존나 아파. 그냥 존나 아파. 제대로 걸리면 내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되게 간단하지? 목 여기 눌러서 상대 제압하는 법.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오늘도 이겼어!
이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